내려갑니다. 층마다 출입문 방향이 다르니 주의하십시오.
취소. 지하 3층.
문이 닫힙니다. 문이 작동 중일 때는 타거나 내리지 마십시오. 지하 3층 안심방면 승강장입니다.
열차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열차와 승강장 사이에 틈새가 많습니다. 타고 내리실 때 발이 빠지지 않도록 주의하시고 안전문이
문이 닫힙니다. 문이 작동 중일 때는 타거나 내리지 마십시오. 지하 2층 전시실입니다. 올라갑니다. 층마다 출입문 방향이 다르니 주의하십시오. 문이 닫힙니다. 문이 작동 중일 때는 타거나 내리지 마십시오.
지하 1층.
지하 1층 대합실입니다. 문이 닫힙니다. 문이 작동 중일 때는 타거나 내리지 마십시오. 지상 1층입니다. 내려갑니다. 층마다 출입문 방향이 다르니 주의하십시오.